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담의 이론과 실제 5주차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주차에서는 세 번째 상담 이론을 배우시게 되는데요. 첫 번째 여러분이 배우셨던 상담 이론은 정신분석 치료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배운 이론은 분석적 심리치료, 융에 대해서 배우셨을 거고, 이제 오늘은 세 번째 상담 이론, 아들러. 아들러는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이 몇 년 전에 되게 오랜 시간 동안 베스트셀러였잖아요. 그래서 미움받을 용기가 사실은 아들러의 개인심리학을 토대로 해서 쓰여진 책이거든요. 그래서 그때 좀 그 책을 읽어보셨던 분이라면 아들러에 대해서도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오늘은 아들러의 개인심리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네, 이분이 이제 아들러, 알프레드 아들러인데, 아들러의 심리치료라는 것은 알프레드 아들러가 제창한 개인 심리학에 근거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심리치료를 얘기를 합니다. 이 개인 심리학이라는 이론에서 중요하게 얘기하는 개념들은 열등감의 보상. 이 이론에서는 열등감이라는 단어가 좀 중요하게 언급이 되고요. 그리고 공동체 의식을 중시합니다. 그리고 사회심리학적 관점을 많이 차용을 하고 있고, 개인의 분리 불가능성을 강조한다. 여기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 자, 프로이트하고 이 아들러의 이론에서 다른 점은 뭐냐면, 여러분 교재는 121쪽에 보시면 되는데, 121쪽 한 중간쯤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프로이트가 얘기했을 때는 인간이 원초와 자아, 초자라는 내적 요인들의 갈등에 의해서 움직인다 이렇게 봤다면, 아들러는 그게 아니다. 인간은 한 개인이라는 통합된 존재로서 자신의 목표를 향해 통일성 있게 살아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개인을 프로이트가 뭐 원초와 자아, 초자 이렇게 분리를 했다면, 개인은 이렇게 분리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총체적인 것이다 라고, 그걸 이제 우리가 분리불가능성이라고 하는데, 이걸 강조했기 때문에 아들러의 심리치료 이론을 우리가 개인 심리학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부분을 잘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아들러의 개인심리학과 정신분석학을 이렇게 비교한 표가 아래 나와 있는데 두 이론의 공통점은 뭐냐면 어린 시절 경험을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차이점이 있어요. 일단 설명 방식에서는 프로이트의 그 정신분석 치료에서는 생물학적, 우리 본능이나 추동 이런 얘기가 많이 있었죠. 그리고 결정론적, 결정론적이라는 거는 과거의 어떤 상황이 미래를 이렇게 결정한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설명을 주로 했다면 개인심리학에서는 사회심리학, 그러니까 한 개인의 내면만 이렇게 파고들어서 본다기보다는 사회심리학적인 측면으로 설명을 하고 또 목적론적이라는 그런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인심리학 치료 이론에서는 목표나 목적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강조를 하고 있고요. 동기 기억나시죠? 개인심리학에서 동기는 좀 다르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어떤 자신의 경험에 대한 해석, 그것이 갖는 창조적인 힘이 우리를 움직이게 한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는 정신분석학에서는 어떤 내면의 무의식적인 그런 내적 갈등이 우리를 움직이게 한다고 봤다면, 개인심리학에서는 내가 살아오면서 해왔던 경험에 대해서 내가 어떤 해석을 내리고 그 해석을 바탕으로 나를 어떻게 움직이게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인간관이 많이 다릅니다. 인간관 <clears throat> 이거 배우셨죠? 네, 성적 본능에 의해 움직이는 존재. 개인심리학에서는 완전 좀 다르죠. 사회적 관계, 그리고 미래 목표와 가치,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우리는 혼자서 살아갈 수가 없고, 여기 보시면 아까 공동체 의식 얘기했어요. 사회적인 관계 안에서 우리 미래에 대한 목표와 가치를 선택하고 추구하는 존재. 자, 이쪽의 인간관과 이쪽의 인간관은 앞에 게 좀 인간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이고 좀 약간 어떤 존재라고 할까요? 좀 수동적인? 네, 이렇게 좀 봤다면 이 개인 심리학에서의 인간관은 뭔가 관계적이고 주도적이고 능동적인 그런 인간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정신분석과 개인심리학에서 강조하는 것도 이렇게 다르게 나타나는데 요것들은 뒤에 개념을 보시면 좀 더 잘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아들러 치료에서, 개인 심리 치료에서 인간 행동의 가장 기본적인 목적이 우리가 다 어떤 행동을 할 때는 우리 각자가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이 열등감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모두 어떤 행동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열등감을 극복하고 우월성을 추구하는 선천적인 동기가 모든 인간에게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시나요? 저는 뭐 많은 부분 동의가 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어렸을 때 제가 갖고 있던 열등감은 뭐 우리 집이 경제적으로 좀 어려운 환경이었다는 거, 그거랑 또 외모적으로 좀 컴플렉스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이것들을 극복을 하기 위해서 제가 돈을 많이 버는 방법이라던가 외모를 많이 바꾸는 방법이라던가 이런 걸 사용하진 않았지만, 저는 오히려 학교에서 뭐 인정받으려고 애쓰는 그런 방식으로 내 열등감을 극복하고 우월성을 추구하려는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런 내 행동의 동기들을 가지고 살아오면서 어느 정도 이 열등감이 많이 극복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긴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사람들이 어떤 뭐 자신의 열등감도 다 각자 다른 부분이 있을 거고, 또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 선택하는 방법도 다 다를 수 있는데 또 목표가 다를 수도 있죠. 그런 개인이 자신의 목표를 추구하는 각자 나름대로의 방식들이 있을 거예요. 이 목표를 추구하기 위해서 사람들마다 다 살아가는 태도나 뭐 패턴이나 방식이 다 다를 수 있는데, 그것을 아들러는 생활 양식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생활 양식이라고 하니까 말이 조금 뭐가 어려워 보이는데 영어로는 그냥 라이프 스타일이에요. 라이프 스타일, 우리나라로 말로 생활 양식 이렇게 번역을 한 건데요. 그래서 자신과 타인 그리고 세상에 대한 나름대로의 믿음, 신념체계라는 건 믿음이에요. 을 비롯하여 일상적인 생활을 이끌어 나가는 감정과 행동 방식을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말하고, 뒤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들러는 이 아까 공동체 의식 얘기를 하기도 했는데 사회심리학적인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사회적 관심이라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사람들마다 사회적인 문제나 뭐 사회적인 이슈에 관심을 가지고 거기에 좀 어떤 자기가 기여를 하고 싶어 한다거나 참여를 하고 싶어 한다거나 이렇게 사회적 관심의 수준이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는데, 아들러는 이러한 사회적 관심을 정신건강의 핵심적인 요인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관심이 높을수록 정신적으로 건강하다라고 본 거죠. 뭐 높을수록까지는 아니겠지만 뭐 높다, 그게 막 극단적으로 높다는 게 다 좋은 건 아니니까 어쨌든 사회적으로 좀 관심이 있어야 건강하다라고 본 거고요. 그럼 인간이 부적응한 상태는 뭐다라고 봤냐면 삶의 목표, 목적론적이라고 했죠. 목표 추구에 대해서 낙심한 상태. 그래서 우리는 이 부적응 상태를 벗어나서 건강한 상태가 되면 내담자가 추구하는 목표와 생활 양식을 탐색해서 자기에 대한 인식을 증가시켜서 건강한 적응적으로 바꾸려고 하고요. 상담을 통해서 열등감과 실망감을 극복할 수 있게 하고 내담자의 목표나 생활 방식을 건강하게 변화시키는 그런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궁극적으로 이 사회적 관심을 증가시키는 거죠. 왜? 이 이론에서는 사회적 관심이 건강의 요인이라고, 핵심 요인이라고 봤으니까요. 결과적으로는 사회에 기여하는 구성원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 치료의 목표입니다. 맨 처음에 우리 배웠던 프로이트의 정신분석 치료에서는 치료가 다소 비효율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장기간 받아야 되고 지금도 여러분이 정신분석 치료를 받으시려면 주에 아마 2, 3회 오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거고 회기수도 길고 이럴 텐데 아들러 치료는 단기간에 시행을 하는 그런 치료고요. 그리고 상담만 뿐만 아니라 정보 제공, 교육, 지도, 격려와 같은 교육적인 요소가 많다는 게 특징적인 부분입니다. 자, 이제 아들러의 생애에 대해서 볼 건데 뒤에 설명할 부분이 좀 많아서 아들러의 성장과정, 교육 배경은 여러분이 내용을 좀 자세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중요한 부분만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비엔나의 중산층 유태인 가정에서 태어났고 사남 이녀 중 둘째로 태어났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한 것은 중산층이라는 것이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 또 유태인 가정의 아이라는 게 또 아들러에게 영향을 미친 부분이 있겠죠. 그리고 사남 이녀 중 둘째인데 아들러 뒤에 나중에 보시면 형제 그 순위 있죠. 첫째인지 둘째인지 막내인지 이런 부분을 좀 그 주요 개념 중에 하나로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사남 이녀 중에 둘째라는 게 또 아들러의 성격 형성에 어떤 영향을 미쳤고 이런 특징적인 부분이 이 이론이 만들어지는데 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중요한 부분은 건강이 어렸을 때 건강이 매우 이제 안 좋은 심각한 문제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골연화증, 폐렴, 자동차 사고 이런 문제들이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 이걸로 인해서 열등감을 아들러가 느낄 수도 있겠죠. 또 형제 자매들하고 관계에서 나만 이렇게 막 아프고 병약하다는 게 열등감으로 이제 본인에게 다가왔을 수 있는데 이것을 극복하고 싶어 했습니다. 아들러는. 물론 의사가 되기로 결심을 하기도 하고요. 결국은 의학 전공으로 대학을 가기도 하는데 이 열등감 극복의 투쟁 과정, 요게 이제 개인 심리학의 열등감에 대한 부분, 개인 심리학이라는 이론이 만들어지게 하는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용 자세히 책을 보시고 요 슬라이드로 좀 살펴보시면 일단 유년기는 설명드렸고 이제 프로이트하고도 만나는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프로이트하고 만나는 시기를 보면 1902년에 프로이트의 그 토론 집단에 초대가 됐고 심지어 이제 비엔나 정신분석학회의 회장을 역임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1년 후인 1911년에 인간에 대한 근본적인 견해 차이, 뭔지 앞에 설명드렸죠. 프로이트와 결국은 결별을 하게 됩니다. 11년부터 스스로 학회를 설립하고 마치 뭐뭐처럼이라는 철학을 접하게 돼서 나중에 이거는 개인 심리학의 기법 중에 하나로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이제 이때부터 독자적으로 자기의 이론을 만들게 되면서 개인의 행동을 심리적, 내적, 주관적 원인으로 설명. 그리고 앞에 정신분석에서는 근본적인 인간의 동기를 성적 추동, 리비도로 설명을 했다면 아들러는 권력이나 완전성의 추구, 우월성에 가깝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성적이었다면 여기는 파워. 파워가 우리를 움직이게 한다. 파워를 얻기 위해서 그렇게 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두 학자의 이야기 중에 어느 쪽이 더 동의가 되시는지. 네. 다음에 사회적 참여의 강조로 가시면 제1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아들러는 여기에 군의관으로 참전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전쟁에서 보이는 연대감, 사람이 역경이나 고난을 겪게 되면 관계 안에서 막 연대감이 싹 트게 되거든요. 그때 이제 이 연대감이 인상적이어가지고 공동체 의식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회적 참여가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기반이 형성되고 우리 인간은 사회적으로 참여를 함으로써 인생의 의미와 자기 가치감을 추구할 수 있게 된다라고 그런 이론을 정립을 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1920년대부터는 개인심리학을 보급하고 사회적인 활동들을 하는 것으로 이렇게 개인심리학이 발전 과정이 흘러갔고요. 그러면 다 우리가 이제 보통 이론들에서 대부분 기본 가정들이 제시가 되죠. 그래서 개인심리학의 기본 가정도 우리가 총 5가지 기본 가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127쪽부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기본 가정은 목적성입니다. 인간은 과거에 끌려가지 않고 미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창조적인 존재다라는 가정을 갖고 있어요. 인간의 모든 행동은 목적성을 가진다. 그리고 허구를 사용하여 자신의 삶을 이끌어 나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바이힝거의 마치 뭐뭐처럼 철학의 영향을 받아서 이런 생각을 아들러가 제시를 하게 됐습니다. 마치 뭐뭐처럼의 철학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이 허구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는 건데, 우리가 어떤 목표나 목적을 정한다는 거는 실제 현재는 그렇지 않지만 미래는 어떠어떠 할 거라는 어느 정도의 뭐랄까 믿음, 가정 이런 것들이 되었을 때 그 목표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허구를 사용해서 이끌어 나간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 가정은 열등감의 극복. 우리 인간이 열등감을 극복하고 완전성을 추구하는 동기는 선천적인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에게 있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 행동의 가장 기본적인 목적은 열등감을 극복하는 것이다. 열등감을 보상하기 위해 우월성, 완전성, 유능감을 추구한다. 그런 것 같은가요, 여러분? 세 번째는 주관적 인식과 의식을 강조합니다. 주관적 인식과 의식이라는 것은 우리가 여러분이 어떤 같은 환경에서 비슷한 경험을 했다고 해도 사람 사람마다 다 그 경험에 대한 인식이나 그거에 대한 반응이나 이런 것들이 다 다르게 돼요. 여러분이 이 인터넷 강의 영상을 오늘 똑같이 다 들었다고 해도 누구는 이 영상에 대해서 어떻게 경험을 하고 누구는 되게 다르게 경험하고, 이거는 되게 주관적이라는 거죠. 그 얘기를 하는 건데, 개인의 주관적인 인식의 틀과 세상을 지각하는 개별적인 방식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상담에서도 어떤 사람들이 경험을 얘기를 할 때는 그 경험이 실제 사실이냐 아니냐 이게 중요하다기보다는 이 한 개인이 이 경험을 어떻게 인식했는지 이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사회적 존재라는 거 앞에서 몇 번 나왔죠? 네. 그래서 인간은 사회적 존재다. 타인과 유대감을 맺으려는 소속의 욕구가 누구에게나 있다라는 거죠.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좀 간과하기도 하는 소속의 욕구에 대해서 조금은 하찮게 생각하는, 뭐 독립적이어야 해, 사람은 혼자서도 잘 살아야 돼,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저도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지만 사실 인간은 소속의 욕구가 매우 매우 중요한 존재입니다. 그 다음에 통합적 존재인데요. 인간은 자신의 목표를 향해 통일성 있게 나아가는 통합적 존재다. 인간을 이렇게 따로따로 떼어가지고 분석적으로 이해하는 거에 반대하고 하나의 전일적인 존재로 이해하는 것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우리 인간을 다 하나하나 조각조각조각 나누면 근데 뭐 인간으로 얘기하기가 좀 잔인하네. <laughs> 컴퓨터? 뭐 기계로 얘기를 해야 되나? 그러니까 기계론적으로 분석적으로 바라본다는 거는 그냥 뭐 자동차가 하나 있다 하면은 뭐 나사, 핸들, 뭐 브레이크 페달, 뭐 타이어 이런 식으로 조각조각조각 나누어서 그것의 합이 그냥 차 이렇게 바라보는 관점이에요. 근데 우리 인간이 어디 그렇지가 않잖아요. 우리의 뭐 신체 부위를 조각조각 <laughs> 나눌 수는 있겠지만 우리 인간은 그게 그냥 단순히 합해진 것보다 훨씬 그 이상의 뭔가가 있잖아요. 뭐 어떤 영혼이 될 수도 있고 정신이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인간을 분석해서 이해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총체적인, 네, 전일적인 존재로 이해할 필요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개인 심리학의 주요 개념들로 넘어가도록 할 텐데 개념이 몇 개가 제시되느냐, 여러분 교재 129쪽부터 보시면 되고요. 6가지의 주요 개념들로 구성이 됩니다. 첫 번째는 가상적인 최종 목표라는 그런 개념인데요. 프로이트의 이론에서는 결정론이 이제 결정론의 특징을 갖고 있죠. 이거를 부인하거나 무시하진 않지만 아들러는 목적론을 더욱 중시했다. 그래서 목표를 중요시하는데 가상적인, 앞에 허구라는 얘기도 나왔죠. 가상적인 최종 목표라는 것은 인간은 누구나 자신의 인생에서 실현하고자 하는 궁극적인 목표를 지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궁극적 목표는 어떤 거인지 한번 떠올려 보시겠어요? 내가 인생에서 실현하고 싶은 궁극적 목표는 무엇일까? 저는 지금은 아니지만 좀 먼 훗날에 제가 운영하는 그런 상담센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람들 만나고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이런 삶을 사는 게 저한테는 좀 궁극적인 목표인 것 같아요. 자, 바잉 거 얘기 앞에서 얘기했고, 그래서 이 가상적인 최종 목표는 아동기 무의식 수준에서 형성이 되고 그때 형성된 것이 개인의 인생에 작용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 가상적 최종 목표의 기능은 성격 통합의 기본 원리, 개인의 열등감 보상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는데, 성격 통합의 기본 원리라는 것은 이 가상적 최종 목표가 어린 시절에 무의식적으로 형성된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거에 따라서 쭉 살아가기 때문에 이거에 맞춰서 우리의 성격들이 통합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최종 목표가 어느 정도 달성이 되거나 달성되어가는 과정에서 개인의 열등감이 보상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129쪽에 보시면 아래쪽에 아들러의 경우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아들러의 예시가 나와 있는데, 아들러는 어렸을 때 의사가 되고 싶었죠. 왜냐하면 자기가 병약했으니까 그거를 좀 극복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목표는 자신의 병약함과 무기력함을 보상하는 긍정적인 기능을 했다. 그러나 의사가 되는 것은 어린 아들러에게 다분히 의식적 수준의 목표였고, 그 깊은 마음에서의 최종 목표는 자신이 어린 시절에 겪었던 심리적 고통을 이해하고 치유하는 훌륭한 심리치료사가 되는 것이었다. 이렇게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이 궁극적 목표를 현재 내가 알아차리고 있든 알아차리고 있지 않든 무의식적으로 형성된 이 목표를 향해서 누구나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죠. 그다음에 열등감 극복과 우월감 추구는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이제 아들러는 열등감이라는 게 우리의 성격을 형성하는 데 매우 중요한 영향을 준다고 이제 생각을 했고요.
뭐 신체 열등이라는 단어를 얘기하기도 합니다. 개인이 지니는 신체적인 결함. 네. 그리고 열등감이라는 게 모든 정신병리의 1차적인 원인이고, 네, 성격 형성에 중요하다는 건 앞에서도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열등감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고 긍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열등감은 누구에게나 있는 보편적인 것이고, 얘기했고, 그리고 열등감을 가지고 있는 게 또 정상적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열등감을 극복하고 보상을 하기 위해서 자기 성장이나 발전을 유도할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여기서 제시하는 두 가지 컴플렉스가 있어요. 열등 컴플렉스가 있고 우월 컴플렉스가 있는데, 열등 컴플렉스는 어떤 거냐면 개인이 스스로를 지나치게 열등하다고 평가하는 거예요. 이거는 실제보다 더 과하게 열등하게 평가를 하는 것이고, 이 열등감을 다른 사람이 알아채지 못하도록 숨기고 그러려다 보니 자신이 뭔가 삶에서 도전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도전을 했다 또 실패하면 또 열등감을 겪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반복되기 때문에 삶의 도전을 회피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월 컴플렉스는 뭐냐면 자신의 능력을 실제보다 과대평가하는 거예요. 열등 콤플렉스와는 반대되는 개념이죠. 자신이 항상 나는 우월해야 돼 라고 생각하는 거. 약간 나중에 여러분이 배우실 자기애성, 성격장애, 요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나중에 이제 다른 과목에서 배우실 것 같은데, 그래서 이상적인 자기와 현실적인 자기를 혼동하는 것. 그래서 현실적 자기가 뭐 한 이 정도 수준이라면 자기 자신을 엄청 거대하게 부풀려가지고 생각하는 거. 그리고 이 열등 컴플렉스를 보상하려는 과장된 노력으로 오히려 이 우월 컴플렉스가 나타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열등감을 극복하려는 노력은 어떻게 보면 긍정적이에요. 그런데 이게 잘 건강한 방식으로 되지 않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런 컴플렉스들로 나타날 수 있는 거지, 열등감이 무조건 나쁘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생활 형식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